소스 텍스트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퀀스 만들어 주시고요. 불러오신 영상 타임라인 패널 V1, A1 트랙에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text tool 선택하시고 프로그램 모니터 한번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행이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입력이 다 되셨으면 selection tool로 바꿔줍니다. 자, Effect Control에서 텍스트 눈 옆에 화살표 눌러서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폰트를 바꿔줘야겠죠. 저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Noto Sans 폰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Light를 bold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폰트 사이즈의 다이얼을 이용해서 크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저는 한 400 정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가 항상 가운데 나와 있을 수 있도록 Center Align Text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위치가 지금 좀 안 맞죠? 프로그램 모니터 패널에서 여행 선택하시고 Graphic and Title, Align, Horizontal Center 눌러줄게요. 다시 Graphic and Title, Align, Vertical Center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정중앙에 들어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소스 텍스트를 이용해서 적용을 하면 되는데 소스 텍스트 시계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Toggle Animation 있죠? 클릭할게요. 여기에 점이 하나 생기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다음 텍스트로 바뀌었으면 하는 위치로 재생막대로 옮겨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1초 뒤로 옮겨볼게요. 자, 1초 뒤로 왔다라고 하면 이제 여행을 더블 클릭해서 텍스트를 바꿔주시면 돼요. 저는 travel이라고 써볼게요. 자, 다 입력되셨으면 selection tool로 바꿔주도록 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 제가 자동으로 글을 입력하는 순간 이렇게 바뀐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한 번 더 바꿔줘 볼게요. Shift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초 뒤로 또 갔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또 더블 클릭해서 HK로 바꿔줄게요. 다 됐으면 또 selection tool로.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점이 하나, 둘, 세 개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앞에서 영상을 재생해 보시면 이렇게 한번 텍스트가 나왔다가 다음 텍스트가 나왔다가 또 다음 텍스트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